만성 구내염은 재발이 잦습니다. 저희 신비한의원은 하지만 근본 원인을 개선하는 치료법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의 재발을 막아서 치료해 오고 있습니다. 즉 치료 후에도 세심한 점검으로 재발되지 않도록 하고 있죠. 또한 신비한의원의 치료는 부담이 적습니다. 한약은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한약재를 이용하고 제조하고 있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치료법을 달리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통증이나 치료에 대한 거부감 자체도 적습니다. 신비한의원에서 처방이 되는 한약은 체내의 화를 제거해서 만성 구내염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소해 주죠. 과도한 화, 열에 의해서 부족해진 진액을 충분히 보충을 해주는 그러한 역할도 한약이 가지고 있고요. 또한 증상에 따른 맞춤 치료로서 효과를 극대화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선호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아, 만성 구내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러한 뭐 이갈이라든가 다른 질환들을 함께 해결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의 체질에 따른 맞춤 처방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외에도 약침요법, 가루약 처방, 침, 부항, 뜸 같은 다양한 치료요법들이 실시가 됩니다. 약침요법은 만성 구내염에 효과가 있는 한약재를 증류해서 만든 그 약침액을 직접적인 해당 부위 부위별로 제가 직접 주입해서 치료를 하고요. 이러한 만성 구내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열이나 화를 제거하고 염증을 함께 치료를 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고 힘주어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